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오늘은 요단강을 바라보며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예기치 않은 여러 가지 장애물들, 고난과 어려움들을 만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이 누구에게는 가정의 문제가 될 수 있고, 또 어떤 이들에게는 직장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또 건강의 문제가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우리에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하여서 우리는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또 괴로움과 슬픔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 장애물 앞에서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도움과 지혜를 구하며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비록 당장 눈앞에 산적해 있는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당장은 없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머지않아 그 문제를 극복하고 뛰어넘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한층 더 성숙하고 자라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지난 주일 예배 말씀처럼 고통에는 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이유가 있고 하나님의 분명하신 목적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삼 장과 또 사 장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과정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위한 준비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이라는 긴 광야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이 가나안 땅 입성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다다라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굳이 안 돌아도 되는 그 뺑뺑이를 돌고 생고생을 했으니 이제는 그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야, 이제는 저 가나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좀 편하게 좀 살 수 있겠구나라고 그렇게 행복하게 살 일만 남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또 산 넘어 산이라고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아니, 차라리 산과 같은 문제라면 좀 시간이 걸리고 힘들더라도 넘어가면 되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 앞에는 요단강이라는 문제가 펼쳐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부분에서 요단강에 대한 이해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본문 일 절입니다. 시작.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아멘. 이 여호수아는 보면 참 부지런했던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가 어, 여호수아를 소개하면서 자주 나오는 표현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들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부지런히 걸어서 이 이백만이 넘는 대군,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이제 싯딤에서 떠나 요단 앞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서 이제 삼 일을 유숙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죠. 이때가 언제인가? 오늘 본문에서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 목요일 큐티 본문 십오 절, 그 뒤에 조금 십오 절 한번 볼까요? 삼 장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지금 요단이 어떤 시기입니까? 곡식을 거두는 시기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삼월, 사월에 곡식을 심는데 이스라엘은 지금 이때가 일 년 중에 가장 비가 많이 내리는 우기입니다. 우기. 평소 건기 때에는 이 요단강 건너는 것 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근데 우기에는 문제가 굉장히 다릅니다. 평상시에 이 강의 폭이 삼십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큰 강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기가 되면 예, 헐몬산에서 또 물이 내려오기도 하고 또 비가 많이 내리기도 해서 이 강의 폭이 일 점 육 킬로미터로 확장이 되어집니다. 굉장히 멀어지게 되죠. 그리고 그 물이 흐르는 유속 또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로 꽤 빠른 물이 흐르게 되죠. 그리고 평상시에는 어른의 한 가슴 정도밖에 차지 않는 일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높이인데 우기 때는 이 깊이가 물이 불어나다 보니까 삼, 사 미터로 깊습니다. 성인도 걸어서는 절대 건너갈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인 것입니다. 이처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걸어서 건너가기에는 저 도저히 불가능한 최악의 타이밍에 지금 와 있는 것이죠. 이때 지도자 여호수아의 심장이, 심정이 어땠을까요? 수많은 백성들은 지금 여호수아만 바라보면서 여호수아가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모든 백성 앞에 나와서 선포하고 외치죠. 본문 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오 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고민과 걱정거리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지금 눈앞에 있는 이 요단강을 무사하게 안전하게 건널 수 있을까? 모든 초점이 지금 여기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들 중에는 이미 앞선 지도자 모세와 함께 홍해를 건넜던 이 기이한 체험을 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하나님이 이번에는 또 어떤 기적을 베푸셔서 또 어떤 이적을 베풀어 주셔서 이 요단강을 기적적으로 건너게 할 것인가 기대에 부풀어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대답과는 달리 엉뚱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려오는 것이죠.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단강이라는 문제 앞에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대답은 사실 결코 기대했던 대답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당장 내 앞에 직면해 있는 요단강물처럼 범람하고 넘치는 그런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문제의 해답은 이것이다, 이렇게 하여라 라고 정말 이렇게 간단하게 대답을 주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대답을 주시지 않을 때가 훨씬 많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닥친, 닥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문제 해결의 열쇠를, 정답을 가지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대답을 우리에게 주시기 전에 우리에게 성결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대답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에도, 우리에게도 거룩을 요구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속성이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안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똑같은 성품인 이 거룩을 요구하신다는 거죠. 우리 유명한 말씀이죠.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성결하라 라고 이렇게 성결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사실 성결과 거룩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원문 단어를 보시면 카도시라고 하는 똑같은 거룩하라, 구별되어라 라는 단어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서 성결, 거룩을 요구하는 것일까요? 사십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에는 성결하라, 거룩하라 그런 요구가 없었습니다. 그때는 어떤 요구가 있었습니까?
아무런 요구가 없었습니다. 너희는 잠잠히 있어라. 주가 하나님 됨을 그냥 보아라. 너희가 오늘 본 저 애굽의 병거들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그냥 일방적으로 가만히 있었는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사십 년이 지난 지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결을 요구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십 년 전과 지금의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사십 년 전에 출애굽할 때, 애굽에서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이제 나올 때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할 때였습니다. 사백삼십 년이라는 긴 노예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할 만큼, 흐릿할 만큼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쉬운 말로 초신자 같은 상황인 거죠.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진 것이죠. 여러분, 우리 어린아이에게는 뭐 그렇게 큰 요구를 하겠습니까? 그냥 부모가 시키는 거 잘 순종하고 부모가 하라는 거 잘 따라하면 그걸로 그냥 만족한 것이죠. 이제는 다릅니다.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과 광야의 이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학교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경험하였습니다. 수많은 연단과 시련을 겪으면서 마침내 이 자리에까지 온 것이죠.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고 지금의 이 자리에까지 올 수 있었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몸소 체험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영적인 어린 아이의 자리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성인의 모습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너희들이 훈련받았고 트레이닝 받았으면 그 받은 진면모를 한번 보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결, 거룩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받기 원하시고 또 기대하시고 요구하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감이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하셔서, 뭐가 답답하셔서 우리에게 뭔가를 달라 그러시고 받기 원하시고 요구하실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단강을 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하여라, 성결하여라 라고 하셨던 것과 똑같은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창일의 모든 성도들 오늘 하루가 하나님 앞에 살아, 살아가시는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매 순간 주님 앞에서 거룩하고 신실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삶의 여러 가지 힘겹고 어려운 큰 산과 같은 문제들이, 문제들에 직면하신 분들 계십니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면서 신세 타령하기보다 주님 앞에 먼저 엎드려 기도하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간절히 구하면서 거룩한 영성을 먼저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 광야 훈련을 받게 하신 후에 가나안으로 인도하셨듯이 우리도 지금 겪는 이 광야와 같은 문제, 큰 산, 건널 수 없는 큰 강과 같은 범람하여 넘치는 그 산적한 문제를, 시험을 잘 통과하고 이겨내면 주님이 원하시는 이 성결과 거룩을 회복하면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영적인 가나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 가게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뜻을 기대하면서 거룩과 성결의 삶을 살아가는 창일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문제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간단한 명료하게 답을 주시고 해결 방안을 알려주시기 전에 그들로 하여금 거룩하고 성결하라고 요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께 이거 달라 저거 달라 부르짖고 간구하기 전에 주님께서 주시는 복들을 받을 만한 거룩하고 성결한 그릇으로 먼저 빚어 주옵소서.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처럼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시고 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는데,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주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게 하시되 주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시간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